그거를 그대로 따라 했고 저는 그걸 그대로 실행했을 뿐인데 두 달 만에 일만 팔로워 달성이 가능했습니다. 제일 높은 건 거의 백만 뷰까지 갔거든요.
와.
어떤 말까지 들었냐면요. 저의 그 친한 언니가 저한테 혹시 너 계정 누구한테 돈 주고 키우고 있니? 뭐 그 팔로우 사고 있냐? 이런 말도 들었고요.
근데 진짜 직접 한 거잖아요. 그쵸?
좀 억울했어요.
어.
<laughs> 아니, 난 진짜 열심히 도와드렸을 뿐인데 광고했냐는 말 들으니까 좀 억울했는데 또 한편으로는 아, 내가 그 정도로 급성장을 했구나.
음.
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지칠 타이밍에 세미나를 들었고 그때 저한테 방향을 잘 잡아주셨어요.
음.
앞으로 컨텐츠의 방향을 제대로 잡아서 하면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성실성과 함께 결부가 된다면 더 큰, 더 폭발적인 계정이 될 거다라고 응원을 많이 해주셨어요.
음.
진짜 저는 아이 둘의 엄마라서요. 시간이 정말 부족해요.
음.
또 아이들이 어린이집도 다니고 있지 않은 상태여서 정말 시간 부족했지만 저는 애들 재우고 나서 새벽 세네 시까지도 컨텐츠 구상하고 올리고 정말 죽기 살기로 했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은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는 그런 요소 중에 하나의 절실함이 해당되지 않았나. 매일매일 아이들 육아하며 정신없이 살아가는 저인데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것도 정말 감사하고 은하님께서 도와주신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와서 더 감격스럽고 정말 수업 여러분 꼭 들으세요. 진짜 저처럼 되실 수 있어요. <laughs>